인간의 운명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너무 몰라.
이렇게 깼어?
인간의 운명을 보는 방법에는
봐야지 이거를.
촉에 의해 가지고 보는 방법이 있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상을 통해서 보는 방법이 있어요.
관상.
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규칙을 통해서 보는 학문이 있어요. 요 상은 뭐냐면 이게 관상. 그러니까 이건 점이죠. 이건 촉은 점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상은 뭐냐면 관상, 풍수가 들어가요. 근데 관상과 풍수에도 약간 요게 약간 같이 가요. 이 규칙에 의한 건 뭐냐면 이건 음양오행이에요. 명리학은 요거죠.
네.